오늘 본문의 말씀은 배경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배경은 마가복음 9장 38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이 예수께 여짜오되 선생님, 우리를 따르지 않는 어떤 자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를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요한은 예수님의 이름을 선포하면서 축사 사역을 하는 한 사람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예수님을 따르지 않았다는 이유로 그의 사역을 금합니다. 아마도 요한은 예수님께 잘했다는 칭찬을 받길 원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요한의 바람과는 전혀 다른 반응을 보이십니다. 금하지 말라. 그리고 오늘의 본문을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너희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하여 물 한 그릇이라도 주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가 결코 상을 잃지 않으리라. 이것은 같은 그리스도인을 향한 친절을 의미합니다. 그리스도의 공동체인 교회는 서로에게 친절함을 보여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큰 친절이 아닙니다. 물 한 잔이라도 함께 나누는 친절로부터 사랑은 흘러갑니다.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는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으로 하나된 공동체입니다. 친절의 크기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물 한 잔을 나누는 작은 친절이라도 거기에 진심이 녹아들어 있다면 하나님은 그 작은 친절에 대해서도 잊지 않고 반드시 상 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친구들에게 내가 뭘 베풀었느냐에 따라 친절의 정도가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작은 것이라도 흘려보내는 그 자체의 의미가 있음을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주님의 백성들 서로가 서로에게 친절하길 원하심도 알려주십시오. 무엇보다 우리가 친절을 베풀면 그 모습을 세상이 보고 예수님께 나오게 될 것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